병진생 1976년생 용띠 선생님들, 오늘도 빛나는 풍수에 찾아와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삶의 여정을 지나며 다져온 선생님의 결단력과 포용력은 앞으로 더 큰 귀인운과 기회로 이어질 수 있는 강한 기반이 됩니다. 지금 이 시점에서 관계와 실무, 제도의 흐름을 잘 타신다면 눈에 보이는 성과뿐 아니라 마음이 편안해지는 조화로운 운이 함께할 것입니다. 귀인운을 깊고 넓게 살펴보겠습니다. 가까이 하면 복이 들어오는 띠는 쥐띠, 원숭이띠, 닭띠입니다. 쥐띠는 세밀한 계산력과 민첩한 판단으로 용띠의 큰 그림을 현실적으로 채워주는 귀인입니다. 갑신월 구간에서 신금의 날카로운 기운이 쥐띠의 지혜를 더욱 돋보이게 하며 실무와 기획에서 서로의 부족한 부분을 보완하는 좋은 인연이 됩니다. 원숭이띠는 중재와 소통의 귀재입니다. 용띠가 한 방향으로 빠르게 추진할 때 원숭이띠는 중간의 갈등을 조율하고 사람 사이를 부드럽게 연결해 줍니다. 신금이 강한 이 구간에서는 원숭이띠의 소통 능력이 더욱 빛을 발하게 되어 사람과 정보의 다리 역할을 해줍니다. 닭띠는 실무 능력이 강하고 책임감이 단단한 띠입니다. 닭띠와의 관계는 합의 흐름을 만들어주며 일정과 비용, 진행 단계별 문서 작업에서 실질적인 추진력을 더해주는 든든한 조력자가 됩니다. 금기운이 강화되는 을유월 구간에는 닭띠와의 협력이 더욱 안정적인 결과로 이어집니다. 이러한 귀인은 사람의 형태로 다가오기도 하고 규정, 문서, 제도 같은 시스템적 요소로도 나타납니다. 을유월에는 특히 문서력과 계약운이 강화되므로 금융기관, 관공서, 의료행정, 학교행정 등 실무 기반의 숫자와 규정을 다루는 전문가들이 도움을 줄 것입니다. 첫 만남은 오전 시간에 잡고 그 자리에서 목표와 마감일을 분명히 설정하십시오. 필요한 서류는 미리 체크리스트로 정리해두고 단정한 복장과 금속 소재의 정돈된 소품은 상대방의 신뢰를 빠르게 이끌어낼 수 있는 작지만 강력한 포인트입니다. 반대로 무조건 피해야 하는 띠는 개띠, 토끼띠, 말띠입니다. 개띠는 용띠와 정면으로 충하는 관계로 사소한 언행도 감정 충돌로 번지기 쉽습니다. 특히 직장이나 금전적 협업에서는 책임 소재가 엇갈리기 쉬워 신중한 거리두기가 필요합니다. 토끼띠는 섬세한 감성으로 접근하지만 용띠와는 해석 방식이 다르고 일처리 방식에서 불협화음이 생기기 쉬운 조합입니다. 감정적으로 얽히기보다는 업무상 경계선을 명확히 두는 것이 좋습니다. 말띠는 속도와 추진력이 강해 용띠와 잘 맞는 듯 보이나 실제로는 각자의 방식으로 일을 밀고 나가려 해 충돌 가능성이 큽니다.
특히 일정, 비용, 책임에서 정리가 되지 않으면 혼란이 쉽게 찾아옵니다. 이 세 띠와는 돈거래, 보증, 공동명의, 공동창업을 피하시고 반드시 협업해야 할 경우에는 금액, 기간, 역할을 한 줄씩 명확하게 문서화해 주고받으십시오. 면대면보다는 서면 중심의 대화가 충돌을 줄여줄 수 있습니다. 시간대는 한낮보다 오전 이른 시간이나 해질 무렵이 좋습니다. 오행의 흐름을 잘 정리해두면 귀인은 다양한 모습으로 다가옵니다. 사람일 수도 있고 문서일 수도 있고 시스템이나 규칙의 틀 안에서 안정감을 주는 힘일 수도 있습니다. 선생님은 그러한 흐름을 붙잡고 단단히 쌓아 올릴 수 있는 내면의 힘을 지니고 계십니다. 길한 숫자를 말씀드리겠습니다. 50, 15, 20, 25, 30, 35의 조합을 사용하십시오. 5와 10은 토의 안정과 금의 질서를, 15와 20은 실행과 연결을, 25와 30은 마무리의 흐름을, 35는 여유로운 결실을 상징합니다. 같은 끝자리에 몰리지 않도록 앞, 중간, 끝 구간을 고르게 분산해 활용하십시오. 숫자는 기운을 부르는 부적이기보다 흐름을 정리하고 결정의 기준을 세우는 이정표처럼 활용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지금부터 더욱 실속 있고 귀인운과 기회가 또렷해지는 시기가 시작됩니다. 선생님의 포용력과 결단력이 앞으로 더 깊이 있는 성과와 복을 이끌어줄 것입니다. 2025년 9월은 을사년의 기운 속에 갑신월과 을유월이 이어지며 계절의 전환이 본격적으로 드러나는 시기입니다. 뜨거웠던 여름의 불길은 점차 잦아들고 서늘한 바람과 함께 수확의 기운이 가득 차오릅니다. 이 달에 가장 먼저 가져야 할 마음가짐은 욕심을 줄이고 차분하게 호흡을 가다듬는 것입니다. 서두르는 발걸음은 오히려 작은 기회를 놓치게 하고 지나친 집착은 눈앞의 복을 가려버립니다. 그러므로 조용히 자신을 살피고 주변과 더불어 흐름을 맞추는 지혜가 필요합니다. 이 시기의 귀인운은 특히 중요한 자리를 차지합니다. 갑신월의 금기운은 날카로움과 질서를 강조하고 을유월은 정밀함과 구체적인 판단을 부각시킵니다. 이때 나타나는 귀인은 단순히 도움을 주는 사람이 아니라 내 삶에 막힌 길을 뚫어주고 새로운 문을 열어주는 존재입니다. 귀인을 알아보는 법은 어렵지 않습니다. 만나면 마음이 편해지고 작은 말 한마디가 오래 맴돌며 내 삶을 밝히는 사람, 내게 무엇을 요구하기보다 진심으로 나를 응원해주는 사람이 바로 귀인입니다. 귀인과 함께 시간을 보내는 법 또한 중요한데 여기서 핵심은 감사와 신뢰입니다. 귀인에게 과한 보답이나 화려한 표현이 필요하지 않습니다. 오히려 소박한 차 한 잔, 따뜻한 말 한마디 속에 담긴 진심이 관계를 오래 이어줍니다.
귀인과는 욕심을 내지 않고 함께 흐름을 나누어야 복이 들어오며 상대를 존중하는 태도 하나만으로도 인연은 더 깊고 단단하게 이어집니다. 귀인은 단순히 운을 올려주는 사람이 아니라 내 삶의 중요한 길잡이이기 때문입니다. 여기에 더해 이달에 반드시 지켜야 할 몇 가지를 더 말씀드리겠습니다. 첫째, 언행에 신중해야 합니다. 9월의 금기운은 말과 행동을 날카롭게 드러내는 성질이 있으므로 말 한마디가 복이 되기도 하고 화가 되기도 합니다. 그러니 가급적 부드러운 언어를 쓰고 상대의 마음을 다치게 할 말을 삼가는 것이 좋습니다. 둘째, 약속을 철저히 지키는 습관을 들이십시오. 작은 약속을 가볍게 여기면 귀인과의 신뢰가 무너지고 반대로 작은 약속을 끝까지 지키면 예상치 못한 복이 크게 들어옵니다. 셋째, 재물에 대한 욕심을 과하게 내지 않는 것이 중요합니다. 9월은 재물의 기운이 들어오기도 하지만 지나친 탐욕은 오히려 손실을 불러올 수 있는 달입니다. 필요한 만큼을 바르게 쓰고 나눌 줄 아는 태도가 재물을 더욱 크게 불러옵니다. 넷째, 건강을 소홀히 하지 말아야 합니다. 계절이 바뀌는 시기이니 작은 몸살이나 피로가 큰 병으로 번질 수 있으므로 무리하지 않고 충분히 휴식하는 것이 복을 지키는 길입니다. 다섯째, 마음을 밝게 유지하십시오. 마음이 어두워지면 귀인이 옆에 있어도 알아보지 못하고 좋은 기회가 와도 붙잡지 못하게 됩니다. 긍정적인 기운을 품고 작은 기쁨에 감사하는 태도가 행운을 끌어당기는 힘이 됩니다. 결국 2025년 9월은 나 혼자만의 힘보다 타인과의 조화와 귀인의 덕을 통해 복이 커지는 달입니다. 겸손과 감사, 그리고 신중함을 지켜내는 태도가 복을 불러오고 귀인과의 인연을 소중히 여기는 마음이 운명을 넓혀줍니다. 반드시 지켜야 할 5가지 마음가짐을 생활 속에서 실천한다면 이 달은 단순한 한 달이 아니라 내 삶의 큰 전환점이 될 수 있습니다. 9월의 흐름 속에서 귀인을 만나고 귀인과의 시간을 귀히 여겨 복을 크게 키워나가시기를 바랍니다. 그럼 오늘도 빛나는 하루 보내십시오.